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기쁘고 즐거운 일이 있었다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힘들고 어려웠다면 하나님 의지하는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기쁨이 있든지 어려움이 있든지 다 아시고 보시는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해 또 예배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마음 가운데 듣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읽을 말씀은 이사야 육 장 칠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이에요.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아멘. 오늘 외울 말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복음은 무엇인가요? 천국에 갈 수 있는 좋은 소식을 말하죠. 그래서 우리는 자랑스럽게 전할 수가 있죠. 또한 복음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웃시야가 왕이 되었을 때는 그의 나이가 열여섯 살밖에 되지 않았어요. 이사야 선지자 역시도 하나님을 섬기기 시작했을 때는 청년의 때였죠. 성경은 웃시야 왕이 하나님을 사랑했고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 젊은 왕에게 복을 주셨고 그의 나라는 점점 강해졌죠. 웃시야는 소떼를 많이 키우고 또 지방에서 사는 것을 좋아했으며 농부들을 도와주었어요. 또한 군대 군사들을 잘 훈련시켰고 군사들에게는 방패와 창과 투구와 활 등을 공급해 주었어요. 모든 것이 모든 사람이 웃시야 왕을 섬기며 사랑했고 이사야 선지자 역시도 이 왕을 사랑하고 존경했을 거예요. 그랬던 웃시야 왕은 어느 날, 어느 날부턴가 마음이 교만해졌어요. 성전에 가서 어느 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가운데 하나인 분향을 하기로 결심해요. 하나님은 성전에서 일하는 제사장만이 분향을 할 수 있다고 율법에서 말씀하셨거든요. 제사장들은 왕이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는 것을 막아보려고 애썼어요. 팔십일 명의 제사장들은 왕에게 경고를 했고, 그러나 왕은 더욱더 화만 냈죠.
우리 친구들 가운데 혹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 하기 위해서 화를 내고 고집을 부린 적은 없었나요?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죄라는 사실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나요? 나는 내 방식대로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 나는 왕이고 하나님이 나의 나라에 복을 주신 것을 너희들이 알지 못하느냐? 왕은 점점 더 교만해졌어요. 그리고 손에 향료를 들고 제단으로 가까이 다가갔죠. 그때 갑자기 성전 안에 있던 웃시야 왕은 자신의 몸에 끔찍한 나병이 생긴 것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제사장들은 왕이 나병이 생겼음을 보고 성전에서 급히 쫓아냈죠. 이제 왕은 나병 환자가 된 거예요. 웃시야는 더 이상 가족과 살 수 없게 되었고 백성들을 다스릴 수도 없게 되었죠. 하나님은 웃시야 왕이 나병으로 죽게 하셨어요. 그것은 아마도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잘못된 일인가를 깨닫도록 하기 위함이었을 거예요. 하나님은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셨어요. 그 광경은 정말 아름답고 웅장하고 놀라웠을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았을 때 이사야는 영광에 쌓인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었어요. 주 예수님은 보좌에 앉아 계셨고 그분은 천사들에 둘러싸여 있으셨죠. 이사야는 천사들이 노래하는 소리를 듣게 돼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이제 더 분명하게 깨닫게 되었어요. 모든 것이 찬란하고 깨끗하고 놀라웠던 이 아름다운 광경을 보면서 이사야는 갑자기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가를 깨닫게 되었어요. 비록 선지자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 일들이 많이 있음을 깨닫고 부끄러워 머리를 숙이며 외쳤어요. 재앙이 내게 닥쳤도다. 나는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부정한 사람인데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구나. 이사야가 만난 위대한 왕인 웃시야 왕도 선한 왕이었지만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죽었던 것을 이사야는 너무도 잘 알고 있었어요. 이사야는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은 자신의 우리 자녀들의 삶에 죄가 있으면 그것은 하나님을 슬프게 만들고 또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할 수 없으시죠. 그러나 죄의 고백, 즉 잘못한 것을 말씀드리고 용서받으면 하나님은 다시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세요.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가 매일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우리 마음에 분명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시죠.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맡길 사명이 있으셨어요. 이사야는 그 땅의 백성들에게 악한 길에서 돌이키라는 메시지를 전파하게 될 것이었고 또 예수님이 칠백 년 뒤에 오실 것을 기록하게 될 것이었어요. 하나님은 이사야가 그분을 섬길 준비를 갖추는 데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잘 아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시고 천사는 손에 불붙은 한 조각을 가지고 날아와서 이사야 입에 대며 이렇게 말했어요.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일은 너무나 중요하죠. 이제 이사야는 깨끗함을 입었기 때문에 담대하게 나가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섬길 수 있게 되었어요. 그때 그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었어요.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 것인가? 그래서 이사야는 하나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예수님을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 것인가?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여러분만이 할 수 있는 일을 맡기기 원하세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섬기기 위해 어른이 될 때까지 기다릴 필요는 없죠. 학교에서, 학원에서, 놀이터에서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서든지 여러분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삶을 깨끗하도록, 깨끗하게 하도록 하나님께 맡기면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실 수 있으세요. 이 시간은 우리가 마음을 담아 드리는 예물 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을 담아서 정성껏 예물 드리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웃시야 왕은 하나님을 사랑했지만 교만해서 하나님 앞에 벌을 받고 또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자신의 죄를 고백함으로 하나님께 용서받고 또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쓰임받은 그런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또 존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멋진 친구들이 되도록 은혜를 주세요. 우리 마음을 담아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삶에 하나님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퀴즈입니다. 다음 주 만날 때까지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안녕.